오늘도 나들이 하기에 좋은 날씨였죠. 천고마비의 계절답게 높은 하늘과 시원한 날씨가 이어졌습니다. 또 날씨에 걸맞는 가을 행사도 풍성했습니다. 윤수진 기자가 찾아가 봤습니다.
선선해진 주말을 맞아 아이들과 손잡고 축제를 찾은 관광객들로 갯벌이 북적입니다. 삽으로 갯벌을 파고 팔다리를 휘저으며 나아가고 이내 살아 숨쉬는 바다의 선물을 한 손 가득 챙깁니다.
애들이 갯벌을 처음 접하는데 와서 너무 재밌어하고 농게도 잡고 새우도 있고 해서 너무 즐거워하고 있습니다.
갯벌에서 펼쳐지는 씨름 대회와 즉석 물고기 요리 체험 등 갯벌을 만끽할 수 있는 행사장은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. 정유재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으로 백삼십삼 척의 왜적을 물리쳤던 울돌목 현장. 명량대첩 축제가 마지막 날인 오늘도 풍물 뱃놀이와 진도 씻김굿, 수문장교대, 통영 한산대첩 승전무 등 다채로운 볼거리들이 이어졌습니다. 올해로 십 년째를 맞는 구월 구일 한국 고양이의 날. 길고양이를 돕기 위한 후원 행사가 목포 차 없는 거리에서 열렸습니다.
앞으로 이게 더 좀 발전이 돼서 이렇게 목포 시민들이 더 많이 알 수 있고 이제 이런 행사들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이 고향에 대한 이제 길고양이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좀 달라졌으면 하는 그.
오늘 행사에서는 고양이 용품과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는 벼룩시장이 열리고 길고양이를 주제로 한 영화도 상영됐습니다.
주로 유기된 고양이들의 치료비로 사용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어, 많은 캣맘들의 그 도움 요청하신 분들에게 후원금식으로 지급하게 됩니다. 네.
완연한 초가을 날씨를 맞아 광주 전남 지역은 내일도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아침 최저기온이 십삼 도로 쌀쌀하겠으나 한낮엔 기온이 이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등 밤과 낮의 기온차가 크겠습니다. 또 내륙 중심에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 내일부터 서남해에는 강풍을 동반한 높은 물결이 일겠습니다. MBC뉴스 윤수진입니다.